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이제 비동사를 끝내고 우리 일반 동사 파트로 넘어왔어요. 일반 동사 일동이. 자, 우리 일동이는 비동사 동생이죠. 자, 동사 집안에서 비동이, 일동이, 조동이, 삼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 둘째죠. 근데 우리 일동이는 굉장히 힘이 세다고 그랬어요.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부하들도 너무 많고 힘이 너무 세. 우리 일동이는. 일동이는 굉장히 힘이 세요. 그래서 우리 동사의 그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일반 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일반 동사의 구조, 이제 일반 동사의 구조를 나갈 차례예요. 그래서 우리 개괄적인 설명을 선생님이 표로 정리해 줄 거니까 오늘은 일반 동사 1번 구조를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일반 동사 1번 구조는 조금 다음 영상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동사는 2번 구조가 너무 중요해. 이거 막 별표 3개 줘야 돼, 3개. 별표 3개 줘야 됩니다. 너무 중요해요, 2번 구조가. 그래서 일반 동사 2번 구조를 먼저 나갈 거예요. 자, 일단 선생님이 표를 주겠지만 일단 한번 정리를 하고 들어갑시다. 자, 일반 동사에도 세 가지의 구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리도 세 개가 있지요. 그런데 일반 동사는 비동사랑 1, 2, 3번까지 구조가 똑같아요. 아, 이렇게 너무 희소식이죠? 너무 반갑죠? 네, 반가운 소식이에요. 그런데 나쁜 소식이 하나 더 있어. 일반 동사는 구조가 4번, 5번이 또 있어요. 아, 이건 좀 안 좋은 소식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1번, 2번, 3번 구조를 차근차근 열심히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4번, 5번 구조를 갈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학습 플랜은 뭡니까? 비동사의 1, 2, 3 부정문, 의문문까지 완성해 놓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1, 2, 3, 그 다음에 부정문, 의문문까지 완성이 돼야 4번, 5번 구조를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일반 동사의 구조에서 부정문, 의문문으로 가면 더 헷갈리는 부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익히는 구간이 아주 깁니다. 그래서 우리 열심히 이걸 익혀서 4번, 5번 구조를 나가고 거기까지 나가고 나면 우리가 전반적인 영어 구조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영어는 구조가 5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문장이 합쳐진 확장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일반 동사 1, 2, 3번 구조 지금 개괄적으로 설명할게요. 자, 대명의형.
똑같이 나옵니다. 대명. 문주자리죠? 문주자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동사. 자, 동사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동사니까 여기 뭐 들어오겠어요? 일반 동사 들어오죠? 자, 그런데 우린 영어는 항상 뭐가 문제예요? 누가 뭐 한다 해놓고 꼭 3번이 문제죠? 자, 3번에 be동사랑 똑같이 1번 구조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와요. 그래서 동사가 하나만 나와요, 그냥. Play, run 이런 친구들. I run, 나 달린다. 달린다 끝이야. 그런데 우리 be동사에서도 그랬죠. 나는 있다. 그러면 원래 끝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뒤에가 궁금해. 뒤에가 궁금해. 어디서 어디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in school, in home 이렇게 얘기하듯이 여기도 I run 그랬으면 in the park 이런 식으로 전명의가 들어옵니다. 그죠? 전명의는 곧 선생님 뭐라 그랬습니까? 부사라 그랬어요. 부가적인 정보 부사라 그랬어요. 전명의는 곧 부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짜리 우리 be동사 기억해 봅시다. 뭐 들어왔습니까? 형용사 들어오죠. 똑같아요. 형용사 들어옵니다. 으, 너무 좋아. 똑같아서 너무 좋아요. 자, 3번 구조도 3번 자리에 뭐 들어옵니까? be동사랑 똑같이? 명사 들어와요. 명사. 와, 똑같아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몇 번 구조 한다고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2번 구조죠. 2번 구조. 여기서 이 형용사 들어오는 이 구조가 도대체 왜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왜 별표 3개나 줬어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3번 구조는 지우고 자, 2번 구조를 한번 봅시다. 2번 구조에서 뭐가 도대체 그렇게 중요하길래 선생님이 이렇게 강조를 하시나 한번 봅시다. 자, 2번 구조입니다. 대명이 들어오죠? 대명이 들어와요. 동사 들어와요. 그리고 형용사 들어와요. 이 구조는 똑같은데? 근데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He smells bad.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Bad는 나쁜, 나쁜 형용사네요. 그죠? 나쁜. 그가 자, smell 뭐 하는 겁니까? Smells 뭐 하는 거예요? 냄새 맡는 거죠? 냄새 맡는 거. 냄새를 맡아. 냄새 맡는다. 에? 자, 이거 말이 이상한데. 잘 보세요. 그가 냄새 맡는다. 나쁜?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 이상하죠? 냄새를 맡으면 무슨 냄새를 맡아야지. 뭐 신발 냄새를 맡든지, 뭐 싱크대 하수구 냄새를 맡든지, 뭐 그녀의 향수 냄새를 맡든지 뭘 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나쁜이래요. 그러면 이제 어떤 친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쁜 냄새를 맡는다. <laughs> 나쁜 냄새를 맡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 우리 2번 구조를 안 배운 친구들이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자, 선생님이 일반 동사에서 비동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개괄적인 설명에서 항상 뭐라 그랬죠? 액션을 취하는 사람이 누구다? 문주다. 문주가 액션을 취하는 사람이다라고 돼. 액션을 하는 사람. 그죠? 내가 있는 거죠. 내가 어떤 거고, 내가 뭐 학생이거나 뭐 선생이거나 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액션 방향은 항상 1번에서 3번으로 이렇게 방향이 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이 아직 우리 안 배웠지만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 I like you 그랬어요. 어? 내가 좋아하네요? 내가 누구를 좋아합니까 지금? 내가 너를 좋아하죠? 내가 너를 좋아하죠? 그럼 뭐예요? 액션 방향이. 내가 좋아해서 그게 너한테로 가고 있죠? 그게 액션 방향이에요. 액션을 하는 방향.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액션을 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행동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나죠. 나. 그런데 이 2번 구조에서는 액션 방향이 거꾸로 돼 있습니다. 거꾸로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이 방향으로 돼 있어요. 아, 선생님 이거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짜증나죠? 자, 형용사가 3번 자리에 들어오는 일반 동사가 들어오고 3번 자리, 2번 자리, 아니 3번 자리 왜 이러지? 미안해요. 자, 3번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왔을 때는 액션 방향이 거꾸로 갑니다. 왜? 요거가 누구야 지금? 요 나쁜을 표현을 주는 사람이 누구야? 나쁜이 표현된 사람이 누구예요? 그예요. 그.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쁜 냄새가 난다. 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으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항상 액션을 취하는 사람은 문장 주인이라 그랬어요. 액션을 하는 사람은 문장 주인이라 그랬어요. 그죠? 문장 주인이 좋아한다 누구를, 방향성이 너한테로 가죠?
그래서 나로부터 너한테로 가기 때문에 나가 액션을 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2번 구조에서는 액션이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나쁜 냄새 난다. 누가? 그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말로 예쁘게 해보세요. 그가 나쁜 냄새 난다. 무슨 얘기야? 냄새 나는 사람 누구야 지금? 누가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가 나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가 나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러면은 이 냄새를 맡은 사람 누구야? 이게 액션 한 사람이 없네? 액션 누가 한 거예요 도대체? 자, 액션을 한 사람은 말한 사람. 그 남자한테서 나쁜 냄새를 맡은 사람이 액션을 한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냄새를 맡은 액션을 한 사람이 이 말을 한 거죠? 그한테서 나쁜 냄새가 나. 그 남자한테서 나쁜 냄새가 나. 막 땀 냄새나, 꼬리꼬리한 냄새나. 너 냄새나, 너. 자, 이 얘기할 때 이 말을 쓴다는 거예요. 우리말에도 있죠? 너 나쁜 냄새나. 아, 너 피곤해 보이네. 너 졸려 보이네. 이런 말 한단 말이죠. 오, 그러면 우리가 그 말을 해볼게요. 너가 졸려 보여, 너가. 자, 너예요. 너가 졸려 보이네. You look. 보이네요. 보여. 보여. 어떻게 보여? Sleepy. 졸려 보입니다. 졸려 보여요. 그러면, 자, 이거 본 사람은 누구예요? 말한 사람, 말한 사람. 그러니까 내가 될 수도 있겠죠? 여기 내가 지금 선생님 말했으니까. 자, 선생님이 어떤 사람 보고, 너 졸려 보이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말한 사람, 액션을 취한 사람, 본 사람은 누구야? 나죠. 선생님. 그죠? 그래서 이 말을 한 사람이 액션을 한 사람이라서 문장 안에 액션 한 사람이 없어요, 지금. 그렇지만, 보여지는 사람이 있죠? 보여지는 사람. 보여지는 사람이 있네. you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모든 학생들이 100이면 100 다 헷갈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션 방향으로 얘기하는 게 가장 깔끔해요. 액션 방향 어디? 이쪽. 졸려. 보인다. 누가? 너가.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아이고, 이렇게 가니까 깔끔하죠? 깔끔해. 너가 본다 졸림? 이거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래서 너가 봤어. 왔는데, 어? 형용사네? 그러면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면 됩니까? 거꾸로 가세요. 졸려 보인다, 너가. 이렇게 가면 됩니다. 어이구, 이렇게 가니까 엄청 깔끔하고 쉽죠? 자, 그러면 우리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자, it taste.
It tastes good. 요거 한번 가볼게요. It tastes good. It 그것은 taste good. 자, it tastes good. 그랬어. 와, 그러면은 맛이 나는 거예요. Taste, 맛이 나는 거예요. 맛이 나는데 어떤 게 좋은 맛이 납니까, 지금? 어떤 게? 그것이 좋은 맛이 나죠? 그것이 좋은 맛이 나는 거예요. 그럼 맛본 사람 누구예요? 액션한 사람 누구예요? 이거 먹은 사람, it을 먹은 사람, it을 먹은 사람이 얘기한 거죠? 여기 그래서 액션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액션하는 사람은 없고, 맛있는 음식 그거 하나가 나온 거죠. 그게 나온 거죠. 그래서 액션 방향은 거꾸로 돼 있습니다. 좋은 맛난다 그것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아이고, 너무 깔끔하죠? 자, 그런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선생님, 2번 구조 쓰고 싶은데요. 저 여기다가 I 넣을래요. I. I를 딱 넣어. 어? I taste, 내가 맛본다. 좋은 말이 안 되죠? 그럼 거꾸로 가볼까요? 좋은 맛난다. 내가 좋은 맛이 나. 그 내가 음식이야? 뭐 이런 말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말이죠. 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 학생 중에서 한 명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삼겹살 집에 가니까 그 테이블에 돼지 그림이 있는 거예요. 돼지 그림이 맛 좋은 돼지 하면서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하는 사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돼지가 이 말을 했어. I taste good. 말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그 돼지니까요. 자기를 먹으라 이 얘기잖아요. 돼지고기가. 자기를 먹어주세요. 난 정말 맛있는 맛이 나거든요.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럼 뭐예요? 좋은 맛난다. 나는. 그래서 돼지가 이렇게 하고 있는, 자, 그런 사진을 봤을 때는 I taste good 됩니다. 그런데 이거 사람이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나예요. 내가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왜냐면 액션 방향이 거꾸로기 때문에 좋은 맛이 나는 게 누구예요, 지금? 그러면 나잖아요, 나. 내가 사람인데 내가 좋은 맛이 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여기다가 사물을 쓰게 되겠죠. Taste good 하면 it이 들어오거나 뭐 the 뭐가 들어갈까요? The bread. 빵. The bread는 그 빵은 어때? Taste good. 좋은 맛이 난다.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2번 구조의 핵심은 뭐냐면 액션 방향이 반대로 돼 있다는 거예요. 거꾸로 돼 있다는 거예요. 자, 일반 동사 2번 구조 외에는 단 한 가지도 액션이 거꾸로 되는 게 없어요. 없어요. 나중에 뒤에 가면 뭐 여러 가지 합체형이 나오는데 그 합체형에서 하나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거는 이거랑 관계없어요. 이거는 기본적인 구조에서는 이런 액션 방향을 취하는 것은 2번밖에 없어요. 2번밖에. 절대적으로 2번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1번 구조, 3번 구조는 액션이 어떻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이 방향으로 가죠? 문주 1번 자리에서부터 3번으로 화살표가 갑니다. 그런데 2번 구조는 어떻게 간다? 거꾸로 갑니다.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눈에 딱 보이는 순간 어떻게? 거꾸로 해석을 하면 돼요. 좋은 만난다 그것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졸려 보인다 너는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알겠죠? 일도 문제 없어요. 그런데 또한 이것을 익히지 않고서는 이걸 또 알 수가 없겠죠. 자, 선생님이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것만 살짝 불러주자면 feel, sound, smell, look 이렇게 있어요. 자, 우리가 감각을 얘기할 때 우리의 감각이라는 게 뭐죠? 보는 거, 듣는 거, 맛보는 거, 냄새 맡는 거, 느끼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감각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감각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 수가 있죠. 소금은 짜다라는 정보를 알 수가 있고, 저 산은 높다라는 정보를 봄으로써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2번 구조에서는 대표적으로 이 감각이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자, 다시 감각 동사라는 거. 감각 동사, 감각을 표현하는 동사들 어떤 게 있습니까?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고. 자, 요거까지. 그래서 이거를 오감이라 그래요. 다섯 가지의 감각, 다섯 가지 감각이라 그래요. 그래서 다시 한번 봅시다. 네 가지는 얼굴에 다 있어요. 네 가지는 얼굴에 있어요. 자, 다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까지 네 가지 감각 얼굴 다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느끼고. 자, 느끼는 건 우리 손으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는 것, 느끼는 것을 감각 동사라고 해요. 그러면 좋아 보인다 그것이, 좋게 좋은 냄새 난다 그것이, 좋게 들린다 그것이 다 되겠죠?
좋게 느껴진다, 그것이. 되죠. 됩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가지 감각 동사들이 주로 2번 구조에 많이 쓰여요. 그런데 이 감각 동사들이 굳이 그러면 이렇게만 쓰이는 건가? 꼭 거꾸로 가야 돼요, 선생님? 아니죠. 내가 본다 그것을 이렇게도 되죠. 액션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갈 때도 쓰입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선생님 헷갈리잖아요. 안 헷갈려요. 왜? 형용사가 있으니까. 자, 내가 본다 그것을 할 때는 액션 방향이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이에요. 그런데 형용사가 나왔을 때만 액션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액션 방향과 형용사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2번 구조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쉽게 이해는 하지만 또 익혀야 되겠죠. 내 몸에 붙여야 되겠죠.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2번 구조에서 선생님이 특별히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감각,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는 다섯 가지의 감각을 제일 많이 사용한다는 거. 물론 그 외의 동사들도 있어요. 그거는 더 배워야 돼요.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선생님이랑 익히는 과정을 겪을 거예요. 자, 그 동사들을 사용하는데 포인트가 뭐예요? 포인트가 두 가지 포인트 있죠? 첫 번째, 형용사가 나온다. 두 번째, 액션이 거꾸로 간다. 액션 방향이 반대 방향이다. 세 번째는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여기 문장 안에 액션을 한 사람이 없어요. 말한 사람이 액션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이 화살표는 거꾸로 해석하라는 거예요. 거꾸로 해석. 자, 좋은 만난다 그것이라고 거꾸로 해석할 수 있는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선생님이 2번 구조 액션 방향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맛이 나는 주인공이 it이기 때문에 거꾸로 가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 가지를 기억합시다. 감각 동사에 사용할 수 있는데 형용사가 나온다는 거. 두 번째, 해석 방향이, 액션 방향이 어디다? 3번에서 1번으로 간다는 거, 거꾸로 돼 있다는 거. 자, 2번 하나만 그렇게 거꾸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따로 좀 스페셜하게, 특별하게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반 동사 2번 구조에 대해서 배웠고요. 선생님하고 작문을 통해서 좀 더 탄탄하게 익혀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